자, 하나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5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1절 제가 교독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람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가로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리이까? 나는 무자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다 같이 읽습니다. 아브람이 또 가로되 주께서 내게 씨를 아니 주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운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이니이다. 아멘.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저희들 심령을 살피시고 하나하나 점검해 보시고 버릴 거 버리고 해결할 게 해결하고 회개할 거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영혼이 기름지고 살찌고 예수님의 모습으로 승화되기를 원하오니 저희들의 귀를 여시고 눈을 여시고 지각을 더해 주시옵소서. 명철이 충만함으로 아버지의 말씀을 깨닫고 이해되고 깊은 곳까지 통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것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너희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히브리 말로는 라크죠. 너에게 라크 세카르 카 너의 상급. 이건 상급이라는 얘기가 원래 뜻은 보수입니다. 보수, 품삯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하르페, 이건 이제 많다, 많게 하다, 아주 풍성하다 그런 뜻입니다. 매우도 이건 엄청나게, 그러니까 너희 그 엄청나게 그 품삯이 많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조금 우리 성경 좀 달라요. 원어로 보면요. 우리 성경은 하나님 자체가 너에게 지극한 큰 상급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어로 보면 그게 아니라 너희가 말씀도 살았기 때문에 너가 행한 대로 하나님은 많은 것을, 보수를 아주 많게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제 우리 본문에 들어가서 봅니다. 이제 그 1절 말씀 보면 이렇죠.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후는 언제를 가리킵니까?
소돔 그 아브라함에게 네.
그돌라 오멜과 싸워서 이기고 돌아오는 길에 살렘 왕을 만나서 11조를 드렸잖아요.
만나고. 네.
그 후에는 얘기입니다. 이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래 하나님이 상급이라는 사실이요. 우리말 보면요. 그걸 번역해 봅시다. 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아브라함을 향하여 환상 중에 이러한 말씀들이 있었느니라. 어떤 말씀이 있었냐? 환상 중입니다. 근데 환상은 모르겠어요. 뭐가 나타나 있지 않으니까 기도할 때 환상을 받는지 아니면 잠을 잘 때 환상을 받는지 하든 모르겠어요. 어쨌든 하든 환상 중입니다. 그 말씀들이 있었는데 이러한 말씀들이 번역이 빠졌어요. 이게요. 불 같은 거 표시해놨죠.
네.
손가락 표시 그 말씀드립니다.
네.
말씀들이 있으니라. 말씀하심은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로 그랬습니다. 나는 너의 방패가 된다. 방패는 뭘 가리킵니까?
화살이 올 때
지켜주신다는 사실, 나를 보호해 준다는 사실이에요.
네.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준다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의 보수를 엄청나게 많게 할 것이다. 자, 그 무엇에 대한 보수입니까? 그돌라오멜 왕과 싸워서 승리하는 것도 하나의 보수고, 또 그다음에 살렘 왕을 만나서 살렘 왕 앞에 또 십일조를 드렸죠.
오마라 네.
거기에 대한 대가입니다. 거기에 대한 그 보수로 너에게 엄청나게 많게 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요, 이렇게 본다면요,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은요, 절대로 공짜가 없어요.
없어. 아멘.
지금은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언젠가 하나님 그것을 보시고 엄청나게 많은 보수로 해 주신다는 사실이죠.
아멘.
이게 많게 한다는 단어를 보세요. 여기 많게 한다는 단어를 보면요, 이거 오른쪽에 보면 큰, 이렇게 큰 이렇게 돼 있죠.
매우로 큰, 네, 큰,
이게 하르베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하르베라는 글자, 이건 많게 하다, 히필입니다. 이게 히필 부정사 절대형이기 때문에 분명히 많게 한다는 뜻이에요.
많게. 네.
많게 하다, 증가시키다, 많이 갖다, 많이 주다, 위대하게 하다, 크게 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씀 안에서 행한 것만큼 하나님은 엄청나게 아주 그 보수를 많게 해 주시겠다 하나님 약속이라고요.
엄청나게.
근데 그게 보수가 얼마나 많을지 모르죠. 또 이것을 히필 부정사 절대로 썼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이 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아멘.
분명히 해 주신다. 근데 우리 성경은 하나님 자체가 상급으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지만은 하나님은 나에게 방패가 돼 주신 동시에 이제 내가 한 것만큼 이제 거기에 보수를 주시는데 보수를 엄청나게 많게 해 주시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현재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요, 말씀을 행해 지키는데 전력을 다하라는 거죠. 성경에 보면은 6일 동안은 우리의 날이죠.
네.
우리의 날입니다. 제 7일째 되는 날은 그건 우리 날이 아니에요. 그죠?
네.
아버지 날이거든요.
아버지 날.
근데 아버지의 날을 나도 모르게 내 것으로 생각하고 활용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요, 잘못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든 할 수 있는 대로 힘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아버지의 날은 아버지 날대로 우린 지켜야 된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야 우리가 모든 일을 볼 때 완벽하잖아요.
네.
6일 동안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행하고 사는데 열심을 다하고, 7일째 되는 날은 또 그 말씀을 듣고 배워서 생활하는데 또 그 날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사는 걸 전심전력을 다해야 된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남의 날을 내 것으로 사용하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거든요. 하나님의 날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영광 돌리는.
하나님
그래서 그 유대인들은 예수님 오실 때 당시만 봐도요, 예, 안식일날 그들이 어떻게 지켰습니까?
철저하게 지켰죠.
진짜 거룩하게, 거룩하게 지켰잖아요. 아무 일도 안 하고 여행도 가지도 않고. 그래서 예수님은 안식일날 병 고치고 병 고치니 그게 이제 문제가 됐잖아요. 그죠?
네.
그런 이 주님이 하신 말씀이, 그래 너희 집에 양이 안식일날 구렁텅이에 빠졌는데 그냥 놔두는 게 맞느냐 아니냐, 그렇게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영혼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주님 하셨는데 그들은 육적으로 살다 보니까 그걸 깨닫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 삶 자체는 이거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하니까 이것이요. 그리고 분명 우리가 기도해 보면 그게 나와 있어요. 기도해 보면요, 안식일을 내 멋대로 산다는 것은 분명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갈치, 갈치.
예, 분명히 기뻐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말씀을 놓고 볼 때, 그럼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보수가 엄청나게 많게 하려면은 우리 하나하나 행할 건 행하고 지킬 건 지키고 할 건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거기서 우리 하나라도 벗어난다면은 하나님 나에게 보수를 주실 때, 품삯을 주실 때 그런 좀 받을 것이 없지 않겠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신약의 마태복음 23 말씀 보면요, 그걸 버리지 말라 그랬어요. 실제는요. 버리지 말라.
근데 여기 이제 이상 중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봅시다. 이상 중에 환상이죠. 특히 보다, 환상을 보다, 환상을 통해서 나타난 것은 예언, 계시를 뜻하는데 바라보다, 응시하다, 찾다, 선언하다 뭐 그런 뜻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시하는 것이, 환상을 주시는 것이 여러 무슨 그 물건을 보는 것처럼 사람을 직접 만나 보는 것처럼 보는 건 환상이 아니에요. 지식적으로 오는 것도 하나의 환상의 종류의 사실입니다.
환상.
지식으로 봐도 또 말씀으로 와도 그래 마찬가지예요. 환상은 같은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을 통해 나에게 내가 몰랐던 것을 깨닫게 하는 것도 하나의 환상이거든. 그것도 하나의. 여기서 나온 말이 예언, 또 여기 뭐라고 그랬습니까?
계시. 계시.
뭐 계시 그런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환상을 꼭 우리가 그림을 보는 것처럼 보는 건 환상이 아니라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앞에서 우리가 창세기 14장에서 사는 그 삶을 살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여기 와서 이제 하나님 직접 나에게 방패가 돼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누려야 될 상급을 엄청나게 많이 주신다는 걸 이제 말씀하고 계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절 말씀 보면요. 아브라함이 가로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무자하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그랬습니다. 다메섹이 신약에 어디 나오죠?
네.
사도행전에 나오죠?
네, 네.
예, 바울이 변화된 곳이 다메섹 아닙니까?
바울. 네. 네. 네.
그리고 다메섹이 이때부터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이 다메섹 뜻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활발.
활발입니다. 활발. 그래서 바울이, 사울이죠.
네.
사울이 이 다메섹에서 하나님을, 예수를 만난 걸 가만히 보시면요. 아, 이 뜻 자체 활발이구나. 활발하게 살 때 뭘 만난다는 사실이죠.
아멘.
근데 그 바울의 삶을 보면요. 기독교인을 잡아서
네. <laughs> 죽이는데.
예, 심판받게 하고 감옥에 보내는 게 일이에요.
<laughs> 넘겨주는데 활발해.
그죠?
네.
근데 그러나 바울, 사울 편에서 볼 때는 그게 하나님의 일인 줄 알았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네.
바울은 완전히 율법주의였고 뭐 예수는 전혀 모를 때니까 그게 하나님의 일인 줄 알았어요.
네. 네.
하여튼 어쨌거나 하나님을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하고 활발히 움직일 때 주님이 와서 만나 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상급을 아주 엄청나게 많이 주신다고 말씀 듣고 나니까는 아니 자기밖에 없잖아요. 이제요. 밑으로 내려갈 후손이 없어, 그죠?
네.
열매가 없어요, 지금 현재요. 그래서 하는 말이 뭡니까? 아브라함이 번역해 보면 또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나에게 주시렵니까? 저는 아이가 없이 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없다고 이 말이 무자라는 뜻입니다. 무자. 무자하고는 이랬죠?
네.
그 밑에 무자 보세요. 알리리, 알리리.
알리리.
이 고독하다, 버려진 뜻이 났습니다.
아이.
여기서 나온 말이 아이가 없다는 뜻이에요.
아이.
그래서 무자로 번역했대요. 무자 하오니, 하오는 그 위에 홀레크, 가다.
네.
이게 분사가 때문에 가는, 가서 나아가는, 사는, 행하는, 흐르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런 아브라함 삶 자체가 자기가 아이가 없다. 아이가 없으니까는 어떻게 행합니까? 아이가 없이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상급을 엄청나게 많이 주신다 한들 이걸 누가 누리겠느냐는 거죠. 예, 자손들이 많으면은 많이 받은 상급을 물려줄 수도 있는데, 아니 솔직히 전 그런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재산과 재물을 통해서도 자기 사는 데는 별 부족함 없이 만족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실제 아브라함이 부자 아닙니까? 우리 앞에서 창세기 13장에서 보니까 아브라함이 부자 됐다. 그렇죠. 그래서 아브라함도 부자 되고 롯도 부자 되니까 재물이 많아지니까는 롯이 함께 거하게 뭐 하니까 이제 나갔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럼 그걸 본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은 지금 현재 사는 게 별 부족함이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하나님이 많은 상급을 엄청나게 주신다니까. 이제 그 가서 이제 넘겨줄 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난 지금 어린아이가 없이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나의 집에 소유자의 아들. 이게 우리 성경 이렇게 되어 있죠. 나는 나의 상속자는 이렇게 되어 있죠. 나의 상속자라고 번역할 수 없는 것이 이 단어를 가만히 보면요. 넘어가 보세요. 상속자. 상속자란 말이 이게 벤 메세크입니다. 이게 메세크예요. 벤 메세크 넘어가서 보면요.
뺀메사크.
예.
뺀메사크.
맨 위에 있죠?
네.
상속자는 이렇게 됐잖아요.
네. 벤메세크.
나의 상속자, 나이가 뭡니까 이게? 나의 집이라고요.
네.
베티, 나의 집이에요. 나의 집에 소유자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상속자라고 말은 번역해보면 소유자의 아들이에요. 그럼 이 소유자가 누구냐? 자기 집에 있는 하인이라고요.
엘리에셀.
엘리에셀 아닙니까?
네, 네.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라고요. 그럼 자기 아들이 아니에요, 그죠? 자기 나의 집에 있는 소유자의 아들. 그 소유자 누구겠어요? 엘리에셀이거든요, 지금.
엘리에셀. 네, 네.
그자 어디 사람이냐? 다메섹 사람이라고요. 엘리에셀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그의 도움이시라는 뜻이거든요. 활발히 움직이는 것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가 바로 상속자입니다. 이걸 잘 기억하십시오. 이 중요한 것은요, 기본적으로 내가 엘리에셀이 돼야 거기 뭐가 나오죠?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도움이
이 엘리에셀이 뭡니까?
하나님이 그의 도움이시다.
하나님이 그의 도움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럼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려면 내가 먼저 엘리에셀이 돼야 되는데, 그럼 엘리에셀이 되려면은 어디 사람이 돼야 됩니까?
활발 다메섹 사람. 네. 다메섹.
메세크 사람이 된다. 메세크의 아들이 돼야 된다고요. 메세크의 아들. 아들의 말은 세우던 뜻이죠.
네.
원래 어근을 보면요.
네.
그러면 메세크 내가 활발을 가리키고 있죠.
네.
활발하다. 주저, 이렇게 머물거리거나 주저하거나 게으름애가 아니고 아주 활발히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영적으로 우리가 활발히 움직이는 건 뭘 가리키고 있습니까? 영적으로 활발히 움직이는 거. 기본 공식을 항상 잊어버리지 마세요. 되새김질과 구별된 삶, 분별된 삶이죠.
네.
그 다음에 기도. 이것이 기본이에요. 이걸 활발히 막 움직이면요, 그것이 내 자체 메세크가 돼요. 다메섹가 된다는 사실이죠. 다메섹이 되고, 그 다음에는 소유하는 자, 하나님의 모든 도움을 소유할 수 있는 자로 내가 세워진다는 뜻이에요.
그게 나의 바로 그게 나의 유산입니다. 유산은 내가 앞으로 가져야 될 걸 말씀하고 있죠. 앞으로 내가 취할 것들, 앞으로 내가 소유할 것들이라. 그게 바로 유산입니다. 그럼 내가 뭘 지금부터 소유해야 되느냐? 여기서 말하는 다메섹 상속자는 엘리에셀, 요것이 기본이라고 지금요. 요걸 다시 설명하면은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려면은 내가 먼저 다메섹이 돼야 되고, 다메섹 말은 활발한 뜻이죠.
다메섹. 다메섹. 활발. 네.
그 다음에 상속자는 벤 메세크, 소유자의 아들이 돼. 소유자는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이 다메섹입니다. 활발히 움직여요. 그래서 말씀 깨닫고 지키고 기도하고 행하는 모든 걸 내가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기도도 열심히, 찬양도 열심히, 예배도 열심히, 모든 걸 다 열심을 다해서 이걸 해야 될 것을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나의 바로 상속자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3절. 아브라함이 또 가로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 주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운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이니이다. 또 번역해 보면요. 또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보시옵소서. 요것도 번역에 빠진 글자입니다. 우리말 보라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래서 보시옵소서. 주께서 나에게 씨를 주시지 않으셨으니 보소서. 이게 두 번 들어가 있어요. 원어로 보면요. 보소서 나의 집에 아들이 상속인입니다. 그랬어요. 나의 집에 상속인. 우리말로 이게 내 집에서 길리운 자 이렇게 돼 있죠.
네. 내 집에서 길러온 자.
예. 이 길리운 자라고 하는 말이 벤 베티입니다.
벤, 네, 벤,
벤 베티죠. 나의 집의 후손, 나의 집의 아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어근을 번역한다면 나의 집에 세워진 것 이런 말이죠.
나의 집에서
나의 집에 세워진 것이 누구냐? 상속자예요. 나의 집에 세워진 것이 상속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아브라함의 씨를 안 줬기 때문에 자, 나의 집에 세워진 것이 앞으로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속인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럼 이걸 뭐를 말하고 있는가 하면요. 자, 나의 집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내면 세계를 가리키죠. 나의 내면 세계입니다.
내면 세계.
내 내면 세계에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그것을 세워줘야 된다. 그게 뺀입니다. 아들이라고 보는 그 글자예요. 그게 세워져야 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그게 세워지지 않으면요, 엄청난 것을 많이 준다 할지라도, 받는다 할지라도 보관할 수가 없어요.
모든 것을 네. 세워져.
그렇잖아요.
네.
그럼 받으라만 아닙니까? 그러면 진정으로 내가 상속자가 되기 위해서는 나의 집에서 세워져야 된다고요. 인격과 성품과 모든 그것이 세워져야 돼요. 이게 세워지지 않으면은 하나님 엄청난 그 보수죠. 상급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야 내가 상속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고백하고 있죠. 그럼 씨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할 일은 뭐냐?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성경에서는 내 집에서 길리온 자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걸 그대로 번역하면 내 안에서, 나의 집에서, 여러분 마음이 내 집이잖아요. 생각, 나의 집에서 세워져야만 내가 상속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같으면요, 내가 너에게 품삯을 엄청나게 많이 줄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저 같으면요, 그냥 아멘 감사합니다. 이게 먼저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준다고 말씀하실 때 무조건 받는 게 아니라 그걸 받아서 이걸 유지할 수 있느냐 없냐, 이걸 먼저 보는 것 같아요. 이게 기본적인 신앙 같아요.
아멘. 아멘.
우리는 거의 보면 이렇게 쓴다면 무조건 감사합니다 먼저 받는 쪽이죠. 그죠? 근데 앞으로 우리 이걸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뭘 주신다면 과연 그걸 주시면 내가 잘 보관할 수 있을까?
감당할
관리할 수가 있을까? 감당할 수 있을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내 안에서 세워져야 내가 상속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으니까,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먼저 내 안에
세워져야 하나님.
이 세워질 것을 먼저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걸 받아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성품을 나에게 먼저 이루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가 먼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걸 가만히 보면요, 참 아브라함이 그래서 믿음의 신앙이 기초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꿈을 통해서든지 환상을 통해서 와서 뭔가 하나님께서 뭘 준다 응답하셨을 때 아멘 무조건 아멘 하지 마시고 먼저 그걸 내가 영원토록 간직할 수 있는 이 틀, 기초죠. 내 안에서 세워지기를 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세워져야 비로소 상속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아브라함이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면서 우리 앞으로 이제 네, 여러분 만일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100평짜리를 주고 아파트보다 더 비싼 게 뭐가 더 비쌉니까? 더 비싼 게 있죠? 연립이 더 비싸잖아요. 보급이 더 비싸요. 아파트보다는. 그 한 100평짜리하고 자동차 3억짜리를 준다. 고맙죠? 좀 그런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고마운 거 아니에요. 감당을 못한다고.
맞습니다.
네? 감당을 못해요. 그래서 준다고 무조건 받았다가는 얼마나 가겠냐고, 몇 개월 가겠냐고, 그게요. 아, 100평짜리 같으면 아파트는 뭐 연립주택 같으면 100평 같으면은 그 빌라라고 해서 보통 빌라라고 하잖아요. 100평짜리 같으면은 한 달에 관리비가 얼마나 많이 나오겠냐고요. 또 자동차 굴리려면은
유지비.
유지비는 또 얼마나 많이 나오겠어요. 그럼 감당하겠습니까? 전 지금 그런 거 누가 준다도 저는 아 싫습니다. 뭐 감당 못하니까. 그래서 영에서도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엄청난 것을 내가 너에게 품삯을 주겠다 그러면은 아멘 할 것이 아니라 먼저 내 자신을 바라보고 과연 내가 그것을 받아서 감당할 수 있을까? 그래서 먼저 내 안에서 이 길리운 자, 내 안에서 양육된 후에 내가 비로소 상속인이 되겠다는 것을 고백할 줄 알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나를 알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하나님 주시면 무조건 아멘 아니라 누가 주면 무조건 감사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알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먼저 기도하면서 나가는 것이 기본적인 신앙에 갖춰야 될 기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만 잘 되면 여러분 앞으로 빈틈이 없다고 봐요. 그렇잖아요. 무조건 아멘 때가 나중에 감당 못하면 어떻게 돼요? 더 책망을 많이 받을 거 아닙니까? 저 정말 내 형편 처지 아시지 않습니까? 네 속을 먼저 하나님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후에 내가 상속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한 걸 본다면요. 우리 그냥 보면은 아브라함이 아들이 없으니까 내 집에 하인 말 잘 듣는 활발하고 움직이는 에베네셀인가요?
네. 엘리에셀.
엘리에셀이 후속자입니다.
네.
육으로 보면 그래, 그죠?
네, 네.
근데 원어로 보니 그런 뜻이 아니라
네.
엘리에셀이 어디 사람이에요? 다메섹이잖아요.
다메섹.
뭐냐, 활발히 움직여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인격이 내가 돼야 되겠습니다 하는 걸 이제 고백한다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도 그런 고백을 앞으로 좀 하시기 바랍니다.
네. 움직이고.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귀한 시간 준 걸 고맙습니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내 자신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내 자신을 잘 점검해서 먼저 인격과 성품이 이루어진 후에 우리가 상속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